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휴림로봇 보겠습니다. 자, 휴림은 제가 사 일 전 영상에서 며칠째 횡보하지만 그 이유가 있다라고 설명도 드렸었고 꾸준하게 휴림로봇 영상을 찍어왔어요. 이 휴림이 금요일날 급등했네요. 그죠? 제가 어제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영상을 못 찍었는데 휴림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에서 정확하게 올랐습니다. 휴림이 이런 분위기라면 조만간 이제 고점을 깨겠죠. 쭉쭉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휴림은 그냥 들고 가세요. 어차피 단기가 뭐 완전 스팟성으로 거래하는 거라면 어쩔 수 없지만 그냥 주식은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 흐름 꺾인 게 없고 로봇 종목들도 돌아가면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전부 다 같은 날 동시에 뭐 빨간불 다 들어오고 파란불 다 들어오고 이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종목마다 움직임이 다르다라는 걸 조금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휴림로봇 살펴볼 건데 사실 차트가 볼 게 없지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려왔던 부분들, 그리고 지금 현재 정확한 상태 다 또 설명을 드릴 거고, 휴림은 그냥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딱 오를 자리에서 정확하게 올랐기 때문에 속도 붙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게 됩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 그리고 휴림이라고 써서 보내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을 초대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지성으로 이거 무조건 갑니다 들고 가세요 그거 아니었어요. 영상이 기록이 남아있는 만큼 영상을 꼭 보시고, 네, 여러분들 소통방 들어오시면 궁금한 거 언제든지 물어보실 수 있고 저도 바로바로 답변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일단은 또 다른 종목을 지금 보고 있는데 사실 저는 올라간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요거를 월요일 아침에 추천 문자를 보내드리려고 해요. 숫자 일만 보내시는 분들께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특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둘 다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찍는 재미가 좀 붙을 것 같아요. 자, 휴림로봇 시작합니다. 네, 휴림 일봉입니다. 자, 일봉은 제가 어차피 말씀드리면서 여기 있는 라인을 만나야 된다. 근데 어제 아래 꼬리 보세요. 딱 만났죠. 이래서 캔들은 어디까지 갔다 왔다 아래 꼬리 윗꼬리 이걸 잘 봐야 되는데 지금 휴림이 시월에 이 라인을 뚫고 나서 상한가 나오고 갭상승 뜨고 나서 제가 옆으로 횡보한다 그랬죠. 이거 횡보하면서 뭐? 이거 올라오는 거 기다린다고. 근데 실제로 어때요? 만났죠. 올라갔어요. 이러면 흐름 바뀔까요? 안 바뀝니다. 자, 휴림 같은 경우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이거 추세가 바뀐 게 하나도 없다. 상승 추세 유지 중이고 결국에 주식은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 그러면 칠천 원대 파, 팔았어야 되는데 칠천 원 위에 뭐 얼마 있지도 않았어요. 자, 칠천 원대 팔았어야 되는데 하는 후회 자체가 의미가 없다고요. 다만 지금 휴림이 이렇게 횡보하는 동안 사실은 다른 종목들이 올라가면서 또 시장이 또 많이 움직였었고 이런 부분들 아쉬워할 수 있지만 어차피 여러분들이 우리 증시에 지금 상장된 종목이 얼마나 많은데 모든 종목 어차피 거래하기 힘들잖아요. 그죠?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자, 그러면 내가 주력으로 들고 가는 건 들고 가고 나머지 종목 한두 개 정도 단타하고 요렇게 하면 되는 건데, 여러분들 지금 휴림 이게 뭐 누구는 못 간다, 뭐 누구는 끝났다, 뭐 종토방 보면은 이상한 얘기도 되게 많고 쓸데없는 글들이 현혹되니까 그러면 안 된다고 제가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일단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평선 만나고 그냥 올라갑니다. 문제될 게 없어요. 지금 휴림 차트는 솔직하게 말하면 볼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추세 꺾인 거 전혀 없죠. 라인 만나면서 지킬 자리 지켰죠. 이러면 남은 거 뭐? 급등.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일 년짜리 캔들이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이거 까먹으면 안 돼요. 이거 생각보다 중요해요. 자, 일 년짜리 캔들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일까지입니다. 물론 일월 일일과 십이월 삼십일일 실제로는 거래가 없어요. 그죠? 하지만 일단 개념적으로 봤을 때 얘는 연말에 완성이 되는데, 물론 연말이 고점이다 그건 아니지만 일단 최소한 연말까지는 오를 시간이 남았어요. 십일월, 십이월 두 달이나 남았습니다. 두 달이란 시간 생각보다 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휴림은 이 캔들 수명 때문에라도 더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월봉 역시 추세가 바뀐 게 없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사실 휴림도 어떻게 보면은 이것도 조정 삼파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원래는 갈 거면 작년에 갔어야 되는데 작년에 안 가고 한 해 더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올라온 거, 삼천 원 중반대를 회복한 거, 여기까지는 작년 움직임에 대한 보상인 거고, 실제로 작년에 올랐어야 되는 부분이 올해 오르고 있는 건데, 그러면 다른 애들 가는 거 보세요. 여기서 끝일까요? 아닙니다. 전 더 간다 보고 있습니다. 네, 월봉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 라인이 지금 굉장히 강한 저항선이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일단은 세 번째 막히다가 네 번째 돌파에 성공을 했고 지금 여기서도 훌쩍 올라왔죠. 이러면 일단 지금 힘이 좋단 얘기 아닐까요? 맞나요? 자, 원래는 정석이라면 사실 다음 달에 한 요 정도? 오천 원 초반대까지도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 조금 희박할 것 같아요. 바로 갈 것 같아요. 금요일 상승이 생각보다 많은 걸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꽤 많이 올랐죠. 상한가 이후로 제일 많이 오른 것 같아요. 그래서 휴림은 지금 흐름이 좋고 추세가 이렇게 위쪽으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크게 밀릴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네, 네이버 종토방입니다. 자, 네이버 종토방에서 보면은 이제 글 올라오는 것들이 많아요. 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실제로 저는 이런 글이 너무 싫거든요. 무슨 말인지 되시나요? 그래서 쓸데없는 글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에 백 퍼센트 도움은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저한테 일 휴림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건데, 여러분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것들 물어보세요. 휴림로봇 관련해서 실시간 뭐 기사뉴스 바로바로 올라가고, 궁금한 거 있죠? 이거 언제쯤 오를까요? 뭐 얼마까지 오를까요? 물론 저도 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 소통방에 아무래도 접근성이 조금 더 좋죠. 여러분 들어오시면 도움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종목들 단타 추천도 조금 드리니까 여러분 투자에 도움 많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한테 숫자 일 휴림 이렇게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 바로 초대해 드릴 겁니다.
네, 제가 휴림로봇 주봉에서 제가 진짜 딱 하나 단점이 있다라고 했죠. 이 라인하고 먼 거예요, 지금. 이 라인과 먼 거. 원래 이평선하고 가깝고 나서 지켜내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잡히는 게 제일 좋은데 일단 라인을 뚫은 게 구월이었습니다. 근데 이 라인 지금 뚫고 나서 캔들 몇 개째? 일곱 개째. 원래 자주 만난 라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그냥 홀딩이 맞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이 라인보다 밑으로 내려간다라면 그때는 조심해야 되는데 사실 지금 휴림로봇 급등하면서 높은 가격 사셔서 아직까지 물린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거든요. 다만 여러분들이 매수는 이 라인과 가까울 때 하세요. 이거 오르고 나서 어, 더 가겠다 싶어서 사고 나면은 반드시 고통을 줍니다. 대신에 휴림이 지금 일단 올라가는 흐름이 좋기 때문에 십일월에도 저는 강한 상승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첫 주부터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네, 일단 지금 이 라인을 지켜냈다라는 말은, 그리고 금요일날 올랐다라는 말은 주봉이 양봉이란 얘기고, 이러면은 십일월 첫 주 주봉이 양봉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일단 저는 더 올라간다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지금 지킬 자리 지키면서 횡보를 하면서 오히려 에너지가 지금 축적이 됐기 때문에, 힘이 쌓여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위로 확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휴림은 우리가 걱정할 타이밍이 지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냅두면 알아서 올라가면서 고점 뚫어낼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휴림은 홀딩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궁금한 거 물어볼 수 있는 공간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저한테 숫자 일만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일 뒤에 휴림이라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소통방 초대 바로 해드릴 겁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즐거운 주말, 재밌는 주말, 여러분들에게 휴식을 가질 수 있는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